아, 하늘과 땅이시여. 누군가 저를 구해주세요. 거대한 노란 괴물이 저를 쫓아오고 있어요. 저는 식전 요리가 되고 싶지 않아요. 흑흑. 사이먼, 너 어디 있니? 빨리 와서 나를 구해줘. 지금 당장. 이 거대한 괴물로부터 나를 구해줄 사람 없나? 아, 안 돼. 괴물에게 공격당하면서 소리침.
아니 핑키, 너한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어떤 괴물이야? 그 노란 괴물이 뭐야?
사이먼, 모든 게 최악이야. 거대한 노란 괴물이 나를 공격했어. 그건, 그건 나만 쫓는 게 아니라 스프런키 세계 전체를 위협하고 있어. 그 녀석이 우리의 사랑스러운 스프런키 친구들을 숨겨버렸어. 이 세계가 위험에 처해 있다는 걸 확신해. 우리는 뭔가를 해야 해. 당장 그들을 찾아 나서야 해.
알았어, 핑키. 그럼 이 스릴 넘치는 여정을 시작하기 전에 우리를 응원해주기 위해 좋아요 버튼을 눌러줘. 왜냐하면 좋아요 하나하나가 그 무서운 노란 괴물의 정신을 강타하는 거니까.
맞아, 여러분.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우리는 그 초거대한 괴물과 맞서야 하니까.
어, 이건 미스터 선이야. 내가 그를 수집할게. 핑키, 봐봐. 내가 미스터 선이 됐어. 이제 내가 엄청 기분 좋고 좀 눈부시게 빛나고 있네.
와우, 이제 너 정말 빛나 보이네. 자, 노래를 불러서 내가 춤을 추게 해줘.
핑키, 봐봐. 약간의 햇살과 음악만으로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네. 봐봐. 내가 이걸 미스터 선댄스라고 부를게.
좋아, 미스터 선. 이제 우리는 뭘 해야 할까? 에스프런키 친구들이 구출돼야 하니까 하루 종일 춤만 추고 있을 수 없어. 여정을 계속하자. 야, 하지만 사이먼, 너 봤어? 이곳의 풍경이 정말 아름다워. 모든 게 꿈 같아.
음, 난 이 무지개 색깔이 완벽하다고 생각해. 그리고 너도 눈치챘어? 핑키, 그 거대한 괴물이 이 무지개 띠에 막혀 있어. 그 빛의 경계를 넘을 수 없어.
대단해. 무지개가 마치 마법의 방패 같아. 우리는 안전해졌어, 사이먼. 야후, 사이먼, 봐봐. 내가, 내가 오렌을 풀어줬어. 오렌의 힘을 느낄 수 있어.
멋지다, 핑키. 너는 오렌이 됐을 뿐만 아니라 숨겨진 음악 재능까지 가지고 있네. 만약 에스프랑키를 구출해야 할 일이 아니었다면 너는 가수 스타가 될 준비가 됐을 거야. 와우, 정말 대단해. 내가 에므로나를 발견했어. 내가 너를 스프렁키 세계로 데려갈게.
예, 예, 우리는 해냈어, 사이먼. 미로나가 돌아왔어. 이 여정이 정말 멋지네. 와우, 와우, 사이먼. 봐봐. 또 하나의 스프렁키를 찾았어. 그 애를 구출하자. 멋지다. 너의 흥분이 에메로나가 돌아온 것처럼 느껴지게 해주네. 그리고 너는 정말 그녀의 정신을 발휘하고 있어. 이건 너무도 놀라워.
하하하, 내가 잘했지? 하지만 이제는 우리가 본래의 모습으로 돌아갈 때라고 생각해.
자, 우리의 여정을 계속하자. 봐봤어? 그건 그레이야. 내가 그를 풀어줄게.
사이먼, 그레이, 정말 인상적이야. 하지만 그 애가 걱정스러워 보이네? 무슨 일이 잘못된 거야?
맞아, 핑키. 그레이는 그의 가장 친한 친구 웬다를 걱정하고 있어. 웬다가 어딘가에 갇혀 있고 우리는 그녀를 빨리 찾아야 할 것 같아.
저기, 저 집 쪽으로 가보자. 아, 안 돼. 이곳은 사람을 가둬두기 위해 설계된 것 같아. 사이먼, 만약 웬다가 여기 갇혀 있다면 우리는 너무 늦기 전에 서둘러야 해.
괜찮아, 핑키. 그레이의 도움으로 내가 길을 안내할게. 따라와. 여기야. 그게 웬다야. 핑키, 빨리 그녀를 풀어줘.
예, 정말 멋져. 우리는 점점 더 강해지고 있어. 이제 세상이 우리를 본다면 웬다와 그레이인 우리를 커플로 착각할 거야. 야후, 야후. 사이먼, 우리가 웬다를 구출했다니 믿기지 않아. 너 정말 최고야.
야, 핑키, 너 뭐 하는 거야? 내가 네 이동식 받침대인가?
사이먼, 너 이렇게 작고 귀엽게 생겼는데 내가 네 머리에 서지 말라는 법 있니? 너는 그레이처럼 빠른데 나를 좀 받쳐줘. 오늘 내가 너무 기분 좋아. 마치 우리가 큰일을 해낼 것 같아. 사이먼, 너 봤어? 우리의 음악이 이 숲 전체를 밝게 만들 수 있어.
봤어, 핑키. 확실히 나머지 스프렁키 친구들도 이 빛과 음악을 듣고 찾아올 거야. 봐봐, 핑키. 저건 미스터 순의 상징이야. 내가 다시 이 세계에서 가장 빛나는 녀석이 될 것 같아.
하하, 사이먼! 태양 아저씨가 너를 너무 좋아해서 다시 변신하길 바라는 것 같아. 자, 해봐. 우리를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지 마.
타다! 태양 아저씨가 돌아왔어. 이번엔 더 강력하게. 내가 얼마나 빛나는지 봐.
근데, 어, 안 돼, 사이먼. 괜찮아? 이번엔 뭔가 다르잖아.
핑키, 나 배고프다. 엄청 배고프다고. 그리고 너 진짜 맛있어 보여.
악, 사이먼, 멈춰. 너 왜 이래? 이건 네가 아니야, 사이먼. 정신 차려. 이건 네가 아니라고.
사이먼이 정상으로 돌아옴. 핑키, 내가 뭘 한 거지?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괜찮아, 사이먼. 너 다시 돌아왔어. 하지만 다음엔 이상한 상징들 조심해. 야, 사이먼. 저기 눈알들 보이지? 우리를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어. 우리가 정말 이상한 곳에 들어온 것 같아.
응, 나도 봤어. 좀 무섭게 생겼지만 걱정 마, 핑키. 침착하면 우리 괜찮을 거야.
사이먼, 이거 봐. 버려진 열쇠가 있어. 이건 분명 중요한 뭔가를 여는 열쇠야. 저기 저 건물 문을 열어보는 게 어때?
어, 안 돼, 핑키. 이 장소가 좀 찝찝해. 등골이 서늘한 기분이야.
와, 세상에. 사이먼, 빨리 와. 이거 봐야 해. 이건, 이건 괴상한 눈알이야. 검은 동공에 붉은 핏줄이 무섭게 튀어나왔어.
지금 가. 와, 세상에, 핑키, 이게 뭐야? 우리를 감시하는 것 같아. 근데 이게 어떻게 여기에 있는 거지?
이 눈알을 수집해보자, 사이먼.
핑키, 진짜 괜찮겠어?
무섭게 생겼는데 그래도 태양 아저씨 같아서 유용할지도.
맞아, 사이먼. 우리를 해치려 했다면 진작 했을 거야. 시도해봐. 어쩌면 우리 여정에 도움이 되는 신기한 물건일지도 몰라. 와, 사이먼! 이 소리 진짜 이상하면서 매력적이야. 이렇게 재밌을 줄 몰랐어.
우리가 맞았던 것 같아, 핑키. 이건 해롭지 않고 오히려 뭔가 특별한 걸 가져다 줄지도. 이 눈알이 앞으로의 여정에서 유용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오, 저기 봐. 정말 미쳤어. 저기 변형체가 있어. 핑키, 너의 두 번째 얼굴이야. 수집해보자.
아, 안 돼. 내 얼굴이 왜 이렇게 무섭게 변한 거야? 이건 못 참아.
어, 미안, 핑키. 근데 이 모습 진짜 무섭네. 이 지역은 정말 무서워. 스펑키 친구들이 저주에 걸린 것 같아. 저쪽에 다른 캐릭터들의 이상한 모습도 있어.
와, 또 다른 변형체야. 비네리아의 세 번째 얼굴이랑 미스터 트리까지. 조심해, 사이먼. 스펑키 괴물들의 위험이 이 땅 전체에 퍼지고 있어.
우리 탈출구를 찾아야 할 것 같아. 오, 저기 봐. 빨간색 반지가 엄청 화려해.
와, 이게 순간이동 반지잖아. 드디어 저주받은 스펑키 지역에서 벗어났어. 게다가 나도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어. 근데 우리 지금 어디 있는 거지? 공장 같은 곳 같아. 저기 저 충전 기계들 봐. 각각 스펑키를 대표하는 거야.
여기가 스펑키 감염을 만들어낸 실험실의 일부인 것 같아. 저기 봐, 핑키. 샤인소닉 스펑키야. 샤인소닉 스펑키가 노래할 때 어떤 소리가 나는지 들어보자.
와, 이건 록 음악이야. 소닉 말고 또 누가 여기 있지? 저기 봐. 더풀이 숨어 있어. 뭔가 말하려는 것 같아?
더풀이 말하길 스펑키들이 괴물 바이러스 때문에 너무 무서워서 숨었다고. 그 배후에 누가 있는지 알지도 모른다고 했어. 미스터 블랙과 얘기해야겠어. 그는 스펑키의 저주받은 지역에 있어.
와, 그거 정말 무섭다. 빨리 스펑키들을 구해야 해. 안 그러면 모두 이런 무시무시한 모습으로 변할 거야. 오, 안 돼. 여긴 정말 어두워. 저기 앞에 폐건물이 있어. 겉모습이 낡고 정말 무섭게 생겼어.
핑키, 저기 봐. 그건 나야. 근데 왜 이렇게 무섭게 생긴 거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내려면 들어가 봐야 해.
사이먼, 정말 괜찮겠어? 이 집은 위험해 보여. 저기 경고 표지판도 장난이 아니야.
오, 세상에, 저기 봐. 나는 스펑키를 싫어해 라는 글씨야. 스펑키는 존재할 가치가 없어. 이건 정말 뭔가 잘못된 느낌이 들어.
사이먼, 여긴 평범한 곳이 아니야. 누군가 여기서 스펑키에 대해 연구했는데 전부 증오로 가득 차 있어. 왜 이렇게 스펑키를 싫어하는 거지?
와, 저기 봐. 다른 스펑키들도 연구되고 있어. 오렌이랑 비네리아가 용암 위에 매달려 있어. 확실히 여기가 괴물 바이러스의 기원지야. 빨리 서둘러야 해. 시간이 많지 않아.
야, 사이먼, 저기 봐. 문이 있어. 이걸 열면 어떨까? 중요한 단서를 찾을지도 몰라. 어쩌면 이 모든 일의 배후를 알아낼 수도 있어.
핑키, 전부 힘을 다해서 이 문을 밀어볼게. 안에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을 것 같은 느낌이야. 오, 안 돼, 핑키. 안 열리네. 이 문은 너무 단단해. 우리 힘으로는 못 열 것 같아.
다른 길을 찾아보는 게 나을지도, 우리가 찾는 답으로 이어질지도 몰라.
와, 저기 미스터 블랙의 집이야. 들어가 봤더니 그가 말하길 괴물 바이러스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대. 그게 모든 공포를 일으키고 스펑키들을 무서운 모습으로 바꾼 거야. 이게 스펑키들을 구할 마지막 기회일지도. 아,
괴물 바이러스와 맞서 싸워야 한다는 거지? 근데 어떻게 싸우지? 스펑키는 우리 친구들이야. 바이러스가 이기게 둘 순 없어.
맞아, 핑키. 필요한 건 전부 할 거야. 최대한 힘을 내기 위해 이 단계 모드로 전환해야겠어. 이 모습이라면 괴물과 맞서도 무섭지 않을 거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단결해서 괴물과 싸워야 한다는 거지.
야호! 준비됐어! 같이 돌진해서 우리가 어떤 도전도 이겨낼 수 있다는 걸 보여주자!
그리고 여러분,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눌러서 우리에게 힘을 줘. 함께라면 괴물 바이러스를 물리치고 스펑키 세계의 평화를 가져올 수 있어.
오, 안 돼! 저쪽에서 먼저 공격해오고 있어. 사이먼, 뒤에서 기습해줘. 이봐, 괴물! 나 잡아봐. 뻐끔뻐끔.
와, 여기야. 이리 봐. 무서운 녀석. 나를 쫓아와봐. 하하.
하하! 이 괴물은 우리 방향 전환에 현기증 날 거야.
하하. 집중을 흐트러뜨려서 쉽게 유인해야 해.
사이먼, 가까이 왔어! 무지개 원 안에 유인해!
야호! 드디어 가뒀다. 이제 누구도 해치지 못해.
멋져, 사이먼. 해냈어. 스펑키들이 안전해졌어.
핑키, 우리가 해냈어. 괴물 바이러스는 영원히 갇혔고 스펑키 세계는 다시 구원받았어. 항상 함께 해줘서 고마워.
최고야, 사이먼. 이 여정은 정말 잊을 수 없어. 스펑키들이 오늘 우리가 한 일을 영원히 기억할 거야. 이 감동적인 여정을 함께 해줘서 고마워, 여러분. 우리 이야기가 좋았다면 좋아요, 공유, 그리고 구독으로 힘을 줘서 더 많은 사람에게 기쁨을 전할 수 있게 도와줘. 다음 모험도 놓치지 마.
안녕, 다음에 만나.
안녕.